저는 사실 캐릭터 영화 보면서 박정민 배우님께 너무 잘 어울리는 캐릭터인데 어제 개막식에서 인사하시면서 양반이라고 계속 강조하셨잖아요.
아, 저는 양반일 수 있죠.
네.
종이 이제 강동원 선배님이라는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이제 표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예, 영화를 보고 판단하시지 않을까.
네.
예, 저는 오히려 그 선택이
우리 네.
굉장히 탁월한 선택이었다라는 생각도 전 영화 보고 다시금 좀 들더라고요.
어떤 점에서 탁월한 선택이었다는.
그러니까 제가 노비고 선배님이 양반이면 그저 그런 그냥 봐왔던 그림 같은 느낌이 좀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 네, 아닙니다.
예.
영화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되게 찰떡 같은 잘 어울리는 콤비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우리 차승원 배우님께도 질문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전란의 왕 선조인데요. 사극은 여러 차례 하셨지만 왕은 또 이번에 새롭게 처음이신 것 같은데 선조는 어제 개막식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워낙 좀 유명한 단골 인물이잖아요. 왕이자 일종의 빌런처럼 보이기도 하는 이런 인물인데 기대도 크고 고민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.
음,
어떠셨어요?
아니 뭐 어제 말씀드렸듯이 뭐 이 선조라는 인물은 이미 뭐 많은 배우들이 다뤘었던 인물이고 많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뭐 이미 뭐 역대 왕들 중에 손꼽을 정도로 많이 나왔던 왕이죠.
네.
근데 이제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아카이브에는 이 임란이 나오고 나서 뭐 이 사람이 원래 뭐 방계영 왕 중에 첫 번째니까 어마어마한 컴플렉스가 이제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말 궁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궁을 세움으로 인해서 자기 컴플렉스를 계속 극복하려는 뭐 그런 인물이었지 않았을까.
네.
근데 이제 보셨겠지만 그 경계가 있거든요. 사실은 그 아주 못됨과 왕으로서의 위엄을 적절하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이런 표현이 적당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뒤죽박죽 돼 있는, 얽혀 있는 이런 인물이어서 처음 이렇게 대본 봤을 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많이 많이 손을 탔었던 인물인데 이걸 과연 어떻게 표현을 할까 그런 걸 굉장히 많이 고민했었고, 근데 저는 현장에서 많이 좀 이렇게 캐릭터를 잡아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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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감독님하고 얘기하면서 그때그때 상황에 또 시나리오에 나와 있는 것보다 좀 더 생각의 범주를 펼쳐서 이렇게 좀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.
네. 네, 관객들이 이번 선조는 좀 어떤 왕처럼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하셨어요?
그 말씀하셨듯이 제가 빌런이잖아요, 사실은. 그 빌런의 역할을 충실히 했었던 예, 이 극 안에서는 그런 왕으로 비춰지면 아주 좋죠, 저.
그렇죠. 아, 네. 네, 왕이자 빌런이란 캐릭터 굉장히 듣기만 해도 궁금하실 것 같긴 한데, 아, 역시 차승원 배우님이다라는 생각하면서 저도 봤습니다.